여기 치설송도 한번 보세요. 치설송 보이네?
응, 잘 보여요.
예. 야도 요 화분에다가 해놨습니다.
응.
지금 이거 꿩의 비름도 지금 엄청나게 컸다.
우와, 엄청나게 컸다.
이거 이제 크면은 여기를 잘라갖고 또 다른 데 심어주면 번식력이 억수로 좋다.
어. 아, 어. 야, 콩.
홍란, 홍란, 녹용.
응,
야, 지금 몇 개고? 둘, 넷, 여섯, 일곱 개.
응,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네.
응. 이건 아몬드 목걸이.
아몬드 목걸이.
아몬드.
아몬드 목걸이. 아몬드처럼 진짜,
생겼어. 어, 어.
딱 한 개 먹고 싶은 그거 충동 오네.
응. 색깔은 근데 그렇게 안 오네. 그렇게 안 변하네.
이거 봐, 별의 눈물.
응.
꽃이 폈어요.
음.
이거, 저 낮에는 피고 밤 되면 오그라들고 하는 거지?
맞나? 몰라?
마치 싶다.
음.
별의 눈물. 그 다음에 이거는 저 큰 화분에 완전 엄청나게, 알부, 그걸 떼가지고 여기 심어놨어요.
음. 아, 이게 알붐. 음.
얘는 지금 끙의 비름인데 물 줘야 되겠네.
그것도 꿩의 비름이네. 옆에다가 엄마가 같이 해놨어?
봐야죠. 얘는 리틀 쟁이. 얘들 물 좀 줘야 되겠다.
어. 응.
올펫도 예쁘다. 이게 왜, 이게 뭐시고?
응. 뭐예요? 뭐가 생겼다.
뭐지? 깍지벌레는 아닌데, 뭐지?
뭐야?
뭔데?
그런 거.
모르죠. 모르겠다, 뭔가. 깍지벌레는 아닌데. 올펫이에요.
응.
올펫.
응.
야는 엘리엇.
엘리엇도 약간 옆이 그러네.
점 찍어 놓은 것처럼.
어.
야는 해리와슨.
음.
이 햇빛에 좀 내줘야 되겠다.
그러니까 애들이, 힘이 없네.
야, 힘이 없네. 야, 햇빛 내줘야 되겠다.
음.
그 다음에 야는, 금이다, 금.
석연화금. 음.
여기 전부 금줄 있네.
아, 아, 음.
이런 거 다 금줄이다. 석연화 금.
음. 아, 이런 거. 여기 있는 거.
이런 거 다 금줄.
여기도 지금 나는데요? 지금?
어디?
어.
꽃대인갑다.
꽃대예요? 꽃대 아닌 것 같은데. 엄마 봐봐. 여기도 지금 났잖아.
그렇나.
응.
아, 꽃, 그렇네.
새로 지금 난 건데.
베벌리 로즈.
리버즈, 좀 커졌다.
완전. 한 30송이 되나? 핑크 뎁스도 완전 많이 크고 예뻐졌다.
응, 응,
화분도 예쁘고.
응,
얘 저번에 레인드랍 그거 했지?
응, 응.
좀 더 생길라.
그대로 잘 유지하고. 드랍이 더 생겼냐고? <laughs> 드랍이 더 생기는 거야, 이거?
이거 생기는 거 아이가?
그래? 난 모르지.
얘는 로얄루네.
응.
인디안 바손. 야, 야도 물 좀 줘야 돼.
이 매직 쟁골도 색깔 다 뺐네. 완전 다 빠졌네.
전부 다 빠졌다, 색깔.
오.
참 신기하나.
이것도 무슨 금이지, 엄마, 이거. 이거 화재금인가?
머니메이커가.
머니메이크가.
흑장미.
음.
흑장미가 많아요. 어찌 사다 보니까 흑장미가 엄청 많아졌어요.
음.
요, 옐로우 멜로. 합식해줬어요. 옐로우 멜로.
음,
두 개를 가지고.
야도 잘 크고 있네. 천우엽 변경. 이건 덜물 받은 건데 이렇게 큰 걸 날로 줘가지고 잘 크고 있습니다. 주신 분. 올리비아고예. 아라베스크도 물이 빠졌어요. 아라베스크도 물이 빠졌어요.
아라베스크?
우리 이거 몇 개 합식해 줬어요. 이런 거 한 개 하고 싶어 갖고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2,000원 하는 창 10개 사가지고 여기다가 합식해 줬습니다. 7개는 여기 하고 그 다음에는 각자 자기 집 찾아줬습니다. 괜찮나요?
네.
네.
샌디고.
샌디고는 처참하게 됐습니다. <laughs>
<laughs>
겨울에 완전 덮는 거기에서 이거 전부 떨어져 가지고 그래도
지지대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뭔가 지금 애가
이 아까 내가 손을 못 봤는데 지지해줘야 되겠네.
네.
샌디고하고 엘렌하고 엘렌도 약간 그렇네. 덴트라잼은 완전 색깔이 푸릅니다.
왜 앞에는 다른 애지, 엄마?
푸르. 예, 합식해 준 거예요. 합식해 준 건데 석연화도 이거 지금 잘라지가 전부 다 새로 다 올라온 겁니다.
그애가 새로 다 올라오네요.
예뻐요.
이 아까 이거 같은 거 아니죠? 조금 다른 철화죠?
이거 할로윈 철화. 할로윈 철화인가?
할론 철화?
근데 야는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데 자가 완전 넘어가는 바람에
그래도 쟤도 저 정도면 잘 그거 하고 있네.
애들이 다 예쁘게 잘 있습니다. 이 여름에 어떻게 할 건가 모르겠어요. 걱정해요 지금. 여름에 어떻게 할 것인지.
이것도 따닥따닥 옆에서 많이 올라오는데요. 이거 뭐예요? 이거 진짜 원래 그런 애야.
아, 이거는 원래 이런, 예, 사각군요.
아.
사각군요. 원래 이런 그거에 주름이 잡혀가지고. 야, 베이비 핑거 한번 보세요. 꽃은 아직 안 폈어요. 베이비 핑거. 야도 물 많이 빠졌겠네.
딥레드.
아, 딥레드 물 많이 빠졌다. 토스카넬리. 이 손톱 한번 보여주세요. 손톱 보세요. 완전 웅장합니다. 웅장해. 완전 이거 우리 손 대면 찔릴 것 같다. 둥근 햇빛이 우리 전부 푸르게 지금 다 됐어요.
뾰리대.
옆에 춘맹도
로우.
러브도 물 다 빠졌어. 진짜 빨리 빠지네.
원종 캔디. 송출.
이거 다 잘라줘야 되겠다.
이거 레드 핑클처럼 양쪽으로 이게 다 한 개, 이게 다 한 개.
아,
야, 패트리시.
가운데는 패트리시아라고? 색깔이.
색깔이 지금 많이 물이 빠져버려.
물이 빠져서 그래.
야도 물 빠졌다. 야는 많이 올라왔네. 미니베. 이 온슬로. 온슬로가 하도 안 크고 안 그래서 이제 다른 화분에 있던 걸 그 해보니까 밑에 깍지 말려라.
아, 진짜?
그래가지고 새로 다른 화분으로 다 갈아줬습니다.
아,
야,
레드벨벳은 색깔이 저번에도 그렇고 지금도 여전히.
레드벨벳. 그래도 붉은 빛은 많이 빠지고 요 가운데는 그대로.
그러니까 아니 가운데 되게 특이하네.
원래 레드벨벳 그렇게 가운데는 완전.
이게 뭐야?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근데 안에서 하얀 게 나오는 것 같다. 원래 요가 빨갛는데 뭐지?
왜 이래요?
지가 크는 게 그러는가 봐. 물이 빠지면서 그러는가 봐. 이것도 물 많이 빠졌다. 샤포테.
오늘 반원하우스 안에 있는 애들을 한번 보았습니다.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옥상에 돌하고 엉망이에요.
응. 엉망이네.
좀 청소 좀 해야 되겠어요. 또.
네. 그러면
두레박 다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또 다시 뵐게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